다행이다, 해가 나서.
네네네.
엄청 걱정했는데, 아, 오늘 아침에 오시느라 걱정이래. 오시느라 비 많이 안 왔어요? 바람이 많이 불었죠. 와, 해 나서 진짜 다행이야. 많이, 많이 기다렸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아이고, 참. 아, 저도, 오늘도 아마 좀 이따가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. 기다리지 마시고.
다 올라가요.
네네. 네네, 위에 있다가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, 기다리지 마시고, 네. 오늘 날씨가 좋아졌으니까 빨리 날씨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열심히 촬영해 놔야, 네, 이게 주기적으로 올릴 수가 있어요. 아마 주 1회씩은 꼭 올릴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아마가 아니지. 이번, 내일, 네. 내일 5시에 올라올 겁니다. 네. 첫화 봤는데, 나쁘지, 생각보다 되게 잘 나왔고요.
아,
네. 그리고, 약간의 좀 뭐, 엄청 막, 으악, 으악, 으악 이런 재미라기보다는 좀, 담백한 느낌으로 올렸으니까요. 언제든 시간 나실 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아주 재밌게 <laughs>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아, 그쵸.
네.
아, 되게 편집도 잘하고, 저기 뭐지? 촬영도 되게 잘 하고요. 그리고 원래 회사에서 만드는, 그 회사에서 만드는 인력보다 더 많이 쓰고 있어요. 네. 그리고 위주로 좀 많이 해주려고 해서 컨텐츠나 이런 것도 종종 여러 가지 찍을 예정이고, 이쪽으로 튀면 안 되죠. 언제 튈지 모르니까. 네. 먹방이요?
네.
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어떤 의미일지 나중에 보면 아시겠지만은, 네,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.
아,
그리고 뭐 브이로그 같은 것도 생각하고 있고, 그리고 그 와중에 이제 노래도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
아,
네, 노래도 잘 만들어지고 있고, 그 이후에도 제가 이제 음악이 나오고 난 이후에도 주기적으로 노래를 계속 만들 예정이에요. 그래서 지금 벌써부터 작업이 들어간 다른 곡도 있고요. 그래서 기다려주시는 만큼 많은 결과물 낼 수 있게 할 테니까요. 아, 자작부터.
네, 네.
근데 저도 그랬으면 좋겠는데 순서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. 근데 어떤 곡을 내더라도 제가 참여를 하지 않는 곡은 없을 거예요. 네. 제가 만약에 하더라도 뭐 작곡을 하든지 아니면 작사를 하든지 아니면은 공동으로 하든지 뭐 이런 식으로 참여를 할 예정이에요. 그래서 아, 그래도 얘가 어느 생각이 들어가 있구나 정도는 네, 이름을 올릴 수 있을 정도로 만들 예정이니까요. 소리가 들어가요? <laughs> 오, 대박, 대박이다. 네, 여튼 또 기다려주신 대로 결과물 좋게 내려고 하고 있으니까요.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
거예요?
출시는 사실 아무리 빨라도 10월 말. 네, 그렇죠. 목표는 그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도 조금 이제 지금 막 유통사를 맡겨도 그게 힘들어요.
네네. 음,
그래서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리면. 그래서 생각은 11월 말이나 12월 초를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목표는 그 전에 내는 걸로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. 발라드예요. 발라드인데 글쎄요, 아직은 잘 정체성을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네, 어떤 템포의 발라드가 만들어질지는 아직도 조율 중이고요. 네. 사실 거의 다 나오긴 했는데 제가 갑자기 마음이 바뀌어서 엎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네, 여튼 시간과 날짜 이런 거는 저도 생각을 해가면서 들어주시면 좋을 만한 곡 만들어 보려고 하니까요.
기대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<laughs> 기대는 해주세요. 네. 아무튼 날씨가 진짜 나아져서 다행이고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네. 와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는 그래도 날씨가 좀 안 좋다면은 <laughs> 집에서 쉬세요. 네, 위험해. 네. 알겠습니다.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맛있는 점심 되시고요. 아, 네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시고. 날씨 너무 좋다.
쇼콜라 무스 스플렛 치즈 네가 좋아하는 걸 말해봐. 와우. 달콤한 타입 부드러운 스타일 취향을 저격하고 싶잖아. 와우. 기꺼이 너에게.